명절 끝날 큰 날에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 이렇게 증거하셨습니다. 믿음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 그 믿음의 기반이 무엇이냐, 그 믿음의 근거를 어디에 두고 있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는 그 믿음의 실체가 여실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날 때, 그래서 그 창수가 그 쌓은 그 지어진 집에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그 창수에 밀려 무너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석 위에 세운 집은 견고히 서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하박국 선지자로 예언하셨던 것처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아는 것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됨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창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홍수와 같이 창수와 같이 솟구쳐 나오게 될 것입니다. 쏟아져 나오게 될 때 그 믿음의 실체가 여실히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의 기반이 말씀의 근거를, 진리의 그 근거를 두지 않은 그런 집들은요, 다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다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믿음 생활, 또 믿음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믿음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믿음은 피스티스다. 신뢰, 믿는 것, 의지, 또 하나의 단어는 두나미스, 이것은 폭탄, 다이나마이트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그래서 믿음은 거대한 그런 위력이 있고, 그리고 문제를 격파시키는 그런 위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많이 설명을 해왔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믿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 속에서 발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잘 믿는 기준이 뭔가, 믿음이 뭐냐, 그리고 믿음 생활을 잘하는 기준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그것은 주일 성수 잘하는 것, 우리가 주일 성수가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주일 성수를 잘하는 것이 믿음이다. 그리고 예배를 빠지지 않고 잘 드려야 된다. 그리고 늦지 않게 미리 와서 준비 기도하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래야 믿음이 성장한다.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해야 된다. 그리고 헌금 생활 잘해야 되고 교회에서 충성 봉사 잘하고 그리고 주의 종 말씀에 순종 잘하고 잘 섬기고 그리고 구제하고, 자, 이런 것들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믿음 생활을 잘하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기준이 된다. 율법이 강한 교회는 어떻습니까? 주일날 절대로 돈을 쓰면 안 되고, 그리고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되고, 그리고 철저한 금욕 생활을 강조하죠. 그것이 믿음 생활을 잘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에 보게 되면은 베데스다 연못에 가셨어요. 거기 보니까 많은 병자들, 수많은 병자들이 그 못의 동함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하나의 전설이 있었는데 가끔 천사가 못에 내려와서 그 물을 동하게 할 때 누구든지 먼저 그 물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나음을 얻더라고 하는 그런 전설을 믿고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거기에 38년 된 병자를 보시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그때 예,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아멘.
그때 그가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멘.
그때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대적하게 됩니다. 당신이 무엇이간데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 그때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께서 지금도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안식일의 주인이에요. 우리가 구약시대 이 안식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일을 쉬는 것이다. 그래서 절대 노동을 하면 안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7일째 쉬셨어요. 그래서 일을 쉰다는 개념 안에서 사람들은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돈을 써서는 안 돼. 그리고 금욕적인 생활을 해야 돼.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믿음 생활을 잘하는 거야. 그것이 기준이야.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단순히 일을 쉬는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은 선을 행하는 거예요. 안식일은 바로 진정한 자유를 말하는 것, 진정한 영혼을 자유케 하는 것이 바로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우리가 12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거기에 한편 손 마른 자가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니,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은 일이냐 아니면 옳지 않은 일이냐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너희가 집에서 기르는 양이 구덩이에 빠졌다고 보자. 그러면 너희들이 그 구덩이에 빠진 그 양을 건져내지 않겠느냐. 그런데 여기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병든 자가 있다면 그를 고치는 것이 합당치 않느냐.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거기 한편 손 마른 자에게 네 손을 내밀라 할 때 그가 손을 내미니 그가 곧 깨끗하게 고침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안식일의 개념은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속박돼 있는 것, 눌려 있는 것들로부터, 그 세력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것, 선을 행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안식일의 개념인 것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가지고 방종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유케 하라는 것입니다. 자유케 되는.
아멘.
우리가 진리 안에서 자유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눌려있는 사람, 속박되어 있는 사람을 자유케 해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복음 안에서, 천국 복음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실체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믿음의 실체가 무엇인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음의 정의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밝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믿음의 정의를 분명히 증거해 놓으셨어요. 자, 믿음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그럼 우리가 무엇을 바라는 것입니까? 믿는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가 창조되었어요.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천지는 무엇입니까? 물질 세계 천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하늘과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바로 영의 하늘과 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천지를 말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보좌를 먼저 높이셨다는 사실, 보좌를 먼저 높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만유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가시적인 세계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자, 이 물질 세계 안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모든 형체를 이룬 그런 생명체들과 만물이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성경은 증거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체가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죠. 사람의 형상이 다르고 짐승의 형상이, 땅에 기는 짐승의 형상이 있고 또 하늘에 나는 새의 형상이 있습니다. 바닷속에 있는 그런 물고기의 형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의 세계에 있는 천사들의 형상도 있어요. 그 형상이 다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각 세계 속에 그런 형상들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이 모든 것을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으셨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증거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사실들은요, 우리가 믿음이 아니고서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아니고서는 어떻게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영의 세계에서 이루어진 일들을 알 수가 있으며 이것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적 동의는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지적 동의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고서 읽고서 아, 나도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 것을 믿는다. 그러나 그 말씀에 확증이 없는 삶이라면, 열매가 없는 삶은 그것은 지적 동의에 불과한 것이지 실제적인 믿음이 아니라는 것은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믿는다면은 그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그 말씀에 대한 열매가 나오지 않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지적 동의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과 지적 동의를 우리가 혼돈하고 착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적 동의를 가지고 그것이 마치 믿음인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실상, 그 삶 속에 열매가 없는 거예요.
믿음은 반드시 그 열매가 확연하게 드러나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믿음이 있노라 하는 사람은 그 행위로서 그 믿음을 보이라고 야고보 기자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믿음이 있노라 하는 사람은 그 행함으로써, 그 행위로서 그 믿음의 실체를, 그 열매를 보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시적으로 나타난 이 만유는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 가시적인 세계가 드러나게 됐다는 것이죠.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가시적인 모든 만물이 이 만유가 드러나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난 것임을 우리에게 밝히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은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알지 못하면 절대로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정의가 무엇인지조차도 우리가 접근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왜 신앙생활을 합니까? 교회를 다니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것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한 것이죠. 신앙생활 죽도록 하고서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증거하시기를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구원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구원입니다. 궁극적 구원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결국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바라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증거하는 말씀과 그분의 삶을 통해서 천국의 길을 분명히 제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라고 말씀했어요. 내가 곧 길이다. 아버지께로 가는 길임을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새롭고 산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거예요. 아버지 보좌 앞으로 나가는 것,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천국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우리의 죽은 몸이 부활되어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몸이 죽었어도요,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어서 하나님 보좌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믿음을 갖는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했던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 바로 주님의 말씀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왜냐하면 그 안에 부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부활 생명이 있는 사람은 죽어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라고 말씀했어요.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 안에 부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 부활 생명이 있는 사람은 죽어도 사는 것입니다. 부활한다는 거예요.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올라간다는 것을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부활 소망을 갖는 것이, 부활의 소망을 갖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실상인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 영원한 소망입니다. 우리는 부활 소망을 가져야 돼요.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사람들이 알지 못합니다. 부활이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부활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죽더라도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고 하는 이런 분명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구약과 신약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성경의 깊은 진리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영생의 부활로 하나님 보좌에 들어가는 그 구원의 길을 이 땅에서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육신 안에 담겨져 있는 이 영혼이 있잖아요. 이것은 이 땅에서 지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가 육체가 어머니 모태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영혼은 이 땅에서 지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창세전에 영의 세계에서 하나님 안에 있었던 그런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영혼의 생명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가슴 속에 우리의 생명이 이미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 우리의 생명들이 이미 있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택정하셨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 영혼의 생명을 우리가 육안으로는 볼 수가 없죠. 여러분, 영혼의 생명이 눈에 보이나요? 자, 이 물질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을 하나님의 집으로 지으신 거예요. 성령이 내주하시는 그러한 집으로 우리 육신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육신 안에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그 영과 혼의 생명을 담아 놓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 하나님의 진리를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 보좌로 들어갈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 보좌로 나갈 때 우리의 영과 혼의 생명이 육체와 연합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연합을 이루어서 이 육신의 몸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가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공중에 재림하실 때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의 생명, 그리고 혼의 생명, 그리고 우리 육체가 연합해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그 믿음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믿음의 실체이고 그 믿음의 정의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막연한 믿음, 그저 믿음이 무엇이냐? 믿음은 그저 신뢰하는 것이고 바라는 것이고 그냥 믿는 것이고, 그리고 믿음은 위대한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부활 생명에 대한 믿음, 그리고 우리의 영의 생명과 혼의 생명과 그리고 육체가 연합하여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는 그 믿음을 바라는 것이 믿음의 실체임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